퇴사를 했다. 퇴사를 하면 백수가 되고 백수가 되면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백수의 대표적인 업무인 설거지를 하려고 한다. 설거지가 끝나면 그 다음 중요한 밥을 해야겠다. 백수도 먹어야 산다. 퇴사. 보통의 널리고 널린 뻔한 이야기들처럼 퇴사하고 유튜브나 해야지라는 마음에서 퇴사했던 것은 아니고 또 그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것은 아니지만 나는 결국 보통의 널리고 널린 영상들처럼 유튜브 첫 영상은 퇴사가 국룰이라는 공식을 홀린 듯 따라하고 있다. 맞다. 나는 호구인 것 같다. 여튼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모두 닳고 닳은 사람, 잔뜩 찌든 사람, 힘들고 지친 사람들일 것이다. 오늘도 회사, 사회생활이라는 감옥 같은 현생에 치여가며 야근하고 들어와서 맥주 한잔하고 밤 12시에서 1시 사이에 유튜브에서 퇴사라고 검색해보고 영상 몇 개 보다가 여기까지 온 퇴사 마려운 사람들일 것이다. 사랑스러운 아내와 금쪽 같은 4살 남자아이 아빠인 85년생 30대 후반 현실 아저씨인 나도 그랬다. 사실 나는 1년 전에 퇴사를 했다. 11년 6개월 동안 공직생활을 하며 쌓여온 스트레스와 상실감, 회의감, 피로감에 역시나 직장 상사와의 마찰이라는 뻔한 이벤트가 생겨 갑작스런 멘탈 급발진으로 퇴사하게 되었다. 자세한 이야기는 구구절절 길고 재미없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하기로 하겠다. 여튼 그 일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멘탈이 털려 주변 사람들의 아무런 말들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가슴에 잔뜩 화가 들어와 있던 나는 가장 가까이서 나를 만류하는 아내와도 정말 많이 싸웠다. 그렇게 퇴사하고 나서 이것저것 하며 지내다가 정신 차리고 보니 1년이 지났다. 마음이 가라앉고 정신을 차린 지금에서야 1년 동안 나를 버리지 않고 함께해준 가족들에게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무작정 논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방황이 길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고 오늘부터 노력해보기로 했다. 아직 철들려면 멀었고 아무것도 없는 빈손이지만 중요한 건 바뀌겠다는 마음이라고 생각한다. KFC 먹을 때마다 포장지에 아저씨 얼굴 보면서 인상 좋네 하고 먹기만 했던 그 배불뚝이 아저씨가 KFC를 창업했던 때가 65세 되시던 해라는데 나는 아직 38이니까 한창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할 수 있다. 일단 내가 생각해도 어이없긴 하지만 유튜브부터 시작했다. 오늘은 퇴사한 백수로 시작한 내 영상이 나처럼 힘들어하고 있을 어떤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었으면 좋겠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 화이팅!